6월 29일 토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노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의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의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깨끗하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였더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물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은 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너무나 많이 알고 있고 익숙한 말씀이죠. 자, 아람은 이스라엘과 늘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분쟁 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역사적인 관계를 보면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끊임없이 이 전쟁과 갈등에 분쟁에 있던 그런 나라들과 같이 이 아람과 이스라엘에도 그러한 이 갈등 속에 있는 그러한 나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에 그냥 인물이 아니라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 1절에 보면 또 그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이 어떤 사람이냐? 왕 앞에서 존귀하다. 크고 존귀하다. 그러니까 이 왕이 그를 크고 존귀하게 여길 만큼 많은 전쟁에서 능력을 보인, 나라를 위한 그 아람의 위대한 그 전쟁의 역할을 감당했던 장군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장 1절의 그 마지막 나병 환자더라. 그러면 뭐합니까? 그 모든 뭐 스펙과 뭐 그 모든 것들을 다 망라해도 결론은 바로 그는 나병 환자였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왕의 총애를 받는 국가의 권력을 가진 2인자쯤 되는 엄청난 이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이 문둥병은 당시에도 완치가 되지 않은 불치의 병, 그리고 걸리게 되면 끔찍하게 최후를 맞는, 그리고 당시에는 이 나병이라는 것은, 이 문둥병이라는 것은 신의 저주, 신의 심판이 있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자들이 받는 병이다라는 의식을 깔려 있었기 때문에 이 나병이라는 것이 그가 쌓아놓은 그 모든 것을 다 물거품이 되게 하는, 아무런 의미 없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지만, 그리고 우리가 많은 연예인들, 그리고 뭐 스포츠 스타들, 그런데 한 번의 어떤 실수나 한 번의 잘못으로 인해 뭐 요즘 친구들 말로 날아간다라고 하죠. 그냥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마는. 이 나아만 장군도 나라를 구했고, 그리고 왕이 크고 존귀하게 여기는 자이지만 나병 환자인 아주 안타까운 상황에 처한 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던 중에 2절 3절 말씀에 보면 소녀 하나가 등장합니다. 이 소녀는 전쟁 포로였던 것 같아요. 전쟁 중에 아니면 습격을 받아, 아니면 납치가 되어져서 이제 이 소녀가 어떻게, 이스라엘 소녀가 어떻게 이 소녀가 그 노예가 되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팔려 팔려 이 아람 나아만 장군의 그리고 그 부인의 수종을 듣는 소녀로. 그런데 그 소녀의 마음 가운데 믿음과 신앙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가만히 보면 많은 도움을 받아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도움을 지금 받고 있죠. 또 엘리사에게도 도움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 물이 내가 아람에 있는 그 물보다 못하냐? 그러면 난 다메섹 강에 있는 그 강으로 가겠다. 막 이렇게 뿌리칠 때도 종들이 와서 사람의 그 믿음의 사람들의 도움 때문에 나아만은 참 구원을 얻습니다. 자, 이 여인의 그 자신의 어린 소녀 한 나아만 아내의 수종들던 그 노예가, 우리 장군님이 그 이 선지자의 이야기, 이 선지사 앞에 서서 치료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자, 이 여인이, 이 소녀가 믿음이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선지 엘리사에 대한 믿음의 주의 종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그 궁극적인 신앙이 그에게 있었. 엘리사 그 선지자님에게 가면 치료받을 수 있을 텐데. 근데 이런 마음이 어디에서 올 수 있겠습니까? 그 여주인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인도 나아만도 잘했으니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겠죠. 우리의 인생사 속에서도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만 그 한 가지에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와서 우리에게 권고하고 도전을 주고 희망을 줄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그 이야기들을 귀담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따르는 것이죠. 실천하는 것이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되는 말씀의 내용을 아시죠? 이제 아람 왕에 가서 저 이스라엘 땅에 가서 도움을 받겠습니다. 이게 아람 왕이 그래, 내가 서신을 써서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가지고 도움을 받아주게 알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딱 받았더니 이 장군의 문둥병을 낫게 하라. 이게 병을 낫게 하라. 이게 낫게 해줘라. 이렇게 낫게 해 주십시오. 뭐 어떤 서식체인지는 모르지만 내가 어찌 하나님이냐? 내가 질병을 낫게 할 능력이 어디 있느냐? 이 왕은 좌절을 하죠. 이 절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왕의 절망의 소식이 얼마나 컸던지 엘리사한테까지 그 소문이 전달되어지고, 엘리사가 와서 왕이여 나에게 보내라 하십시오. 제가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다. 보내십시오. 그를 선지자가 있는 줄을 그도 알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8절 말씀에 이야기를 하죠. 자, 이제 그리하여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0절 말씀에 본인이 간 것도 아니에요. 본인이 사자를 보내서 요단강에 7번 씻으라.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 나아만을 완전 무시한 거예요. 정말. 어떻게 손님, 왕도 막 국왕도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손님을 사자를 보내서, 사람을 보내서 어떻게 하고 가, 이렇게 명령만, 얼마나 그 나아만 입장에서는 화가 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박차고 나가려고 하니, 내가 돌아가려고 하니, 이제 12절 말씀에 이제 종들이 와서 이야기를 하죠. 13절에 그의 종들이 더한 것도 시키면 해야 하는데 하실 마음이 있으셨지 않습니까? 근데 물에 들어가 씻기만 하라는데 그만큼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속는 셈 치고 막 이렇게 어떤 말로 감언이설로 이렇게 설득을 했겠죠. 그래서 14절 말씀에 요단강에 들어가 7번을 씻습니다. 왜 7번을 씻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수치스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나의 죄와 나의 연약함과 나의 그 한 가지의 환부, 너무나 그것 때문에도 너무나 수치스럽고 속상한데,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령을 따르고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명령이, 그 말씀이 아무리 나를 수치스럽게 하고 순종할 수 없고 듣기 싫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구원을 얻을 것이란 믿음으로 우리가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13절 말씀과 같이 우리를 돕는 자들의 이야기를 듣는 귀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들을 때, 그리고 주님의 명령을 들을 때 듣고 우리가 따르고 순종하면 구원의 길로, 은혜의 길로 우리를 살려주실 줄로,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나, 그러나 우리의 삶을 흔드는 문제들, 환난들, 고난들, 주 우리가 그것에 주목하고 또 그것의 해결을 위하여 나의 자존심, 나의 욕심, 나의 생각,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을 내가 전적으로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기적의 그 구원의 사역에 경험하는 동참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